우리가 육신을 쓰고 우리 일평생 사는 그 목적, 그 목적이 무엇인가? 영원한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육신 일생을 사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인생의 죽음을 타작마당이라고 비유하셨습니다. 타작 시간은 농사의 결실을 거둬들이기 위해서 껍데기를 까고 그 속에 연글은 그 알곡을 곳간에 들이는 시간입니다. 육신이라는 껍데기를 쓰고 알맹이 되는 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육신의 수명이 다하면 그 껍데기인 육신은 버리고 알곡인 영을 하늘나라로 가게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을 꼭 알고 행하며 인생을 살아야 되겠습니다. 근데 세상에 살 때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 그리고 믿더라도 형식적으로 힘들다고 형식적으로 믿다가 만 자들은 지옥 사망의 주관권에서 나오지 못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영원토록 지옥의 고통을 받는다는 거예요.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. 저마다 우리가 꿈에서나 기도할 때 환상으로 이러한 지옥의 고통을 보고 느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. 또 그렇지 못한 자라 할지라도 저는 그런 거 전혀 느껴본 적이 없어요. 그런 자라 할지라도 성경을 보면, 성경을 읽으면 성령께서 마치 우리가 진짜 그 장면을 직접 본 것처럼 그렇게 확실하게 깨닫게 그리고 느끼게도 해 주십니다. 근데 이게 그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해서 불구덩이에 집어 던지는 게 아니라 그 길로 자기가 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믿으면 가서 막 심판하고 때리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시밭길로 가고 자기가 수렁길로 가고 자기가 불구덩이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와서 나와 같이 살자고 우리 인생의 목적을 거기에 두신 것입니다. 누구도 거기에 못 갈 자가 없는 거예요. 다 가야 될 사람들이고 가야 될 예정과 축복을 받은 사람들인데 자기가 그 길을 안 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.